안녕하세요. 이편한코인입니다. 지금 5월 4일 오전 1시 비트코인 38.3K. 일단 저는 하락쐐기형 구간에서 현물은 건들지 않았고 선물로만 매매를 했습니다. 선물 매매는 하락쐐기형 하단에서 말아 올리길래 이때 롱을 들어갔다고 이 방송에서도 언급했던 것 같아요. 롱을 들어갔고 이 부근 0.382 구간까지 올라갈 것 같다고 했는데 0.382 구간에서 여기서 반익절하고 반은 들고 있었어요. 반 들고 있다가 이 부근에서 조정이 끝날 줄 알고 이때 기다렸는데 그냥 뚫고 내려갔죠. 뚫고 내려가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이 부분 여기에 매수를 걸어놓고 다시 롱을 타면서 이때 전량 익절을 하고 숏을 바로 들어갔어요. 왜냐, 여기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숏을 들어갔고 여기서 저항 라인이고 제가 계속 보는 구간 있죠. 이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 이 안에 들어와야 된다 하는 구간, 겹치는 구간이기도 했고 딱 정확히 하락쐐기형 구간이랑 하락쐐기형 차트 구간이랑 여기 이 구간에서 숏을 잡았어요. 이때 숏을 잡아서 그대로 여기서 익절을 하고 이 상단 부분, 이 부분에서 익절을 하고 지금은 무포지션입니다. 대충 이해는 하겠죠? 계속해서 제가 말한 구간이 있는데, 자, 이 라인 중요한 밴드 역할이고 이 라인 안에서 노는 건 상관없다 했고 하락쐐기형 라인이고 하락쐐기형 하단에서 RSI도 이때 낮다 했죠. RSI 낮고 그 상승 divergence 나와서 이 구간은 다들 들어가는 자리다. 한 파 더 내릴까 한데 이 구간은 이론적으로 들어가는 자리다 해서 저는 선물을 진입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382 구간, 그리고 다시 매물대 구간 상단, 이 구간, 여기 가드 밴드 하단이랑 하락쐐기형 상단 이 구간 돌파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돌파를 할 수도 있을까봐 숏을 탔고 다시 여기 매물대 구간에서 익절을 했어요. 지금 무포지션이고 대충 알겠죠? 일단은 지금 현물 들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도 될 것 같고, 언제 타냐, 이게 이렇게 그리는 순간, 아니면 빨리 들어가고 싶다, 그럼 여기 이 구간 자, 시나리오 여기 둘, 그리고 하락할 때 여기 하락이 여기까지 할 수도 있고 여기까지 할 수도 있어요. 일단 여기까지 보이는데 100% 이렇게 뭐 차트는 안 가지만 일단 저항 라인이랑 매수 자리는 여기다. 매수 타점은 여기 이 구간 아니면 이 구간 아니면 여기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분할 매수 하는 거 이렇게. 일단 길게 봤을 때 일단 하락 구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하락 구간이. 괜찮은 시나리오는 진짜 뭐 자는 사이에 좀 이럴 일은 없겠지만 자는 사이에 하락이 진짜 딥하게 와서 딥하게 여기까지 뚫고 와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상승 divergence 나올 거고, 막 쭉 내려오면은 상승 divergence 나오면서 상승 곡선을 그릴 거니까 이럴 일은 근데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유동성 보면은 없을 것 같고 그런 장은 안 나올 것 같고, 이 구간이 매력적인 자리인 게 여기서부터 상단 이 라인을 지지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 채널 상단에서 이 밴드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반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차트인데 비트보다 alt가 좀 많이 빠졌죠. 그리고 여기 이 구간 다시 내려오면 여기는 이 채널은 깰 거예요. 다시 내려오면은 세력 같은 경우에 여기 너무나 이론적인 자리에서 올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구간 있고 하락쐐기형 구간, 그래서 하락쐐기형을 내려가서 반등 좀 온 다음에 여기 반등 오겠고 이렇게 쭉 뚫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럴 가능성이 좀 많이 보여요. 이 가능성이. 왜냐면 여기 이론적인 자리에서 너무나 뻔하게 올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롱 탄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만 봐도 보이죠? 여기 스탑 잡고 그냥 다 롱 탔을 거예요. 여기 스탑 잡고. 근데 이거를 끝까지 간다? 이 이론적인 자리에서 애매하거든요.
일단 현물 같은 경우에는 마음 괜찮은, 그냥 괜찮게 먹어도 되는 게, 떨어진다 해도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기대값이 한 이 정도의 분할 매수 잡는다 하면은 기대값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손절치면 되고, 이때 그러나 상승은 어디까지? 상승은 행복회로로 90%까지 할 수 있다. 아니면 37%. 괜찮은 자리죠. 여기서 분할 매수하는 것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충 이런 방향으로 흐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얘 지금 못 뚫고 있는데 못 뚫고 한번 내려갈 것 같아요. 내려갈 것 같고 다시 한번 여기 매물대인데 여기서 돌파를 해준다면은, 아니면 최소한 여기 라인에서 돌파를 해준다면은 상승을 좀 더 일찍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락 쐐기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상승이 많이 나와요. 좀 큰 상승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스닥도 나쁘진 않고 지금 도미도 나쁘지 않고 테더는 모르겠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상승을 탄 게 이제 트론이랑 니어죠. 니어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있는 코인들이 떴다. 근데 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싸고 가격으로는 메리트 있는 코인이다. 지금 알고랜드 같은 경우에 이제 피파 공식 후원서로 공식 이제 스폰서? 공식 마크라 해야 되나? 알고랜드? 그러면서 오늘 이제 상승이 있었죠. 다른 것들 다 반등이 왔는데 일단 저는 지금 장에서는 소액으로 짧게 들고 갈 거면은 일단 잡고, 그리고 좀 거액으로 좀 길게 들고 가겠다 하면은 메이저를 분할 매수를 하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비트는 하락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고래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거든요. 고래들도 지금 매도하고 매수하는 사람들은 여기 진짜 메리트한 구간이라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괜찮은 자리입니다. 거래량 알고랜드가 1등이네. 아, 거래량 너무 많이 죽었다. 일단 지금은 니어랑 트론 스테이블 코인이 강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